그의 뜻의 결정대로 역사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아멘. 사람이 내 길을 내 마음대로 걷는다고 착각하지만 실은 원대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과연 내가 가는 이 길이 하나님의 계획과 같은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가, 늘 이것을 우리는 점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원수 사탄 마귀가 우리의 가는 이정표를 뒤집어 놓고 우리의 가는 신호등을 멋대로 조절하기 때문에 우리가 나도 모르게 순간적인 실수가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사 장입니다. 특별히 이십삼 장에는 이 형식적인 신앙의 사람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꾸짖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이렇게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에서는 마지막 때의 징조들, 재난의 시작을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 묵상의 주제가 과연 마지막은 어떤 현상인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언제 끝이 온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될 때, 온 세상에 전파될 때. 물론 우리 지구촌에 대략 한 팔십억의 인구가 있다 그러면 그저 기독교 인구가 신교, 구교 다 합해서 이십억, 이십오억입니다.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그러면 천국 복음이 아직 완전히 전파되지 않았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과학의 발달로 인해서 이 에스엔에스라고 하는, 인터넷이라고 하는 이런 매체를 통해서 천국 복음이 누구나 다 쉽게 접할 수 있는 이런 세상이 되었다고 하는 것. 그러므로 우리가 두 가지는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반드시 우리 교회 들어와야 구원받는다. 반드시 우리 교단에 들어와야 구원받는다. 그건 절대 진리가 아닙니다. 십사만 사천이 돼야 구원받는다. 어디에도 없는 거짓 교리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의할 것은 예수님이 언제 오시느냐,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 어디에 오신다. 이거 자신 있게 가르치고 주장하는 것, 이건 절대 진리가 아닙니다. 이 두 가지는 늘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성경에서 이 말세를 어떻게 우리에게 증거하셨는가? 이 구약에서 말세의 의미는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말세와 조금 다릅니다. 구약에서 말세의 의미가 세상적인 종말, 끝날이 아니라 훗날, 가까운 미래의 일을 말세라고 표현했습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내가 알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한 길을 떠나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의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경노케 함으로 너희가 말세에 재앙을 당하리라. 이때 말세라고 하는 건 세상 끝날이 아니라 먼 훗날을 말합니다. 이게 구약에서의 말세의 의미였습니다. 그러나 신약에서 말세의 의미는 분명히 마지막 때를 말합니다. 그 마지막 때는 어떤 때입니까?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첫 번째 주의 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절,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주의 날이라고, 우리가 주의 날 그러면 잘못 생각하면 우리가 주일을 주의 날, 주님의 날, 주일 그러는데 그런 주일이 아니라 이때 주의 날은 마지막 주님 오시는 그날. 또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에서는 심판의 날 그랬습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그래서 구약에서의 말세의 의미는 마지막 때, 마지막 날 심판의 날이 아니라 훗날, 그리고 신약에서의 말세의 의미는 반드시 마지막 그날, 주의 날, 심판의 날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은 말세를 어떻게 이해했느냐? 유대인들의 말세는 메시아가 오시는 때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완전히 유대인들만을 위한 나라를 세워주는 그때. 그래서 이사야 이 장 이 절, 미가서 사 장 일 절이 같은 내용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메시아를 중심으로 유대인이 주체가 되는 이런 왕국이 세워지는 때, 유대인들의 말세는 지금도 그 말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다가 지상사역을 완수하시고 하늘로 오르셨는데 그분은 메시아가 아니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우리를 정치적으로 해방시켜 주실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이 유대인들의 말세 신앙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신약에서는 말세의 어떤 현상, 어떤 징조를 말씀하셨는가? 대략 한 열네 가지로 제가 정리를 합니다. 첫 번째, 대규모 전쟁. 처처에서 이제 민족과 민족이, 나라와 나라가 전쟁을 일으, 일으키는 때. 두 번째, 기근. 세 번째, 큰 지진.
네 번째, 질병. 우리가 근자에는 이 코로나라고 하는 질병을 통해서 전 세계가 긴장했던 때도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범죄. 이거는 불법이 증가하는 겁니다. 나라의 법이 있고 질서가 있는데 이걸 완전히 이제 무너뜨리기 시작하는 국제 간의 질서, 나라와 나라의 질서, 민족과 민족의 질서, 이것이 깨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땅을 파멸시키는 것, 또 태도의 변화, 여덟 번째 무너지는 가정. 가정이 다 무너지기, 왜? 동성애를 통해서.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이 사랑의 고갈 그랬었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가는 일들. 열 번째 종교의 위선. 그리고 열한 번째 세계적인 전파 활동. 열두 번째 무관심과 불신. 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 이런 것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나만 배불리 먹고 나만 편하고 나만 건강하면 이것으로 족하다고 생각하는 이런 일들, 이런 현상. 그리고 모든 예언들이 성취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게 교회 일치 연합 운동입니다. 이제 근자에는 카톨릭과 성공회가 완전히 하나 되기로 결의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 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 되는 과정, 방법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십자가로 하나 되는 것이 분명한 하나지, 교회가 일치하자, 다 하나님을 믿는데, 다 예수님을 믿는데 우리 전부 하나다. 그런데 방법론이 다르다는 겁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신앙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데 하나님을 믿되 예수는 메시아가 아니야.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어 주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조차도 인정하지 않는 그런 교회도 있습니다. 그런 교단도 있습니다. 그런 신앙도 있습니다. 그런 것과 하나가 된다고 하는 것, 그것은 비성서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라고 하는 이 교회 연합, 교회 일치라고 하는 것, 이것이 오이쿠메네라고 하는 헬라 단어에서 파생이 되는데, 오이쿠메네라고 하는 것은 이 지구상의 모든 흩어져 있는 사람들, 또 가정들, 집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먹는 음식의 생활 양식, 미국 사람이 먹는 음식 생활 양식, 아프리카 사람이 먹는 생활 양식, 삶의 방식이 다른 것처럼 그들이 믿는 신앙의 방식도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다른 것이 예수로 구원받는 것이라고 하면 하나가 될 수 있지만은 구원은 다양하다. 여러 방법으로 모든 백성들을 구원하신다. 이런 것과 하나 된다고 하는 것, 이것은 분명히 비성서적인 겁니다. 그런데 근자에 오늘 이 세계 움직임이 교회가 하나 되는 게 가장 바람직한 것 아니냐. 근데 문제는 하나 되는 방법론의 문제입니다. 어떤 신앙을, 어떤 믿음을 기준으로 우리가 하나 되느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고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신앙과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이 종교 위선이라고 하는 교회 일치 이 운동이 그럴듯한 것 같지만은 결국은 비성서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때 우린 이것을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는 용기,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긴장하면서 주시해야 할 사회적인 현상이요, 교회 현상입니다. 가톨릭도 개혁교회도 또 예수 믿는 모든 교단들 전부 하나 된다. 중요한 겁니다. 그러나 어떻게 어떤 믿음으로, 어떤 교리로, 어떤 진리로, 어떤 말씀으로 하나 되느냐. 우리가 이것은 주시하면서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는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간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 이미 예수님께서 좁은 문, 좁은 길을 강조하셨습니다. 참 진리를 우리가 붙잡고 오늘도 믿음 가운데 굳게 서기 위해서 무엇을 기도할까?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입니다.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어떻게 깨어있느냐? 기도로 깨어있으라고 말씀한 겁니다.
에베소서가 교회론이라 그러면 골로새서는 기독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한 분이신가? 그래서 기도로 깨어 있어라. 어떻게? 감사함으로. 내가 당하는 모든 일들, 내 앞에 닥쳐온 모든 어려운 고통까지라도 감사함으로 받고 기도로 깨어 있을 때 우리가 어떤 기도가 가능합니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님 오시기만 하면 이 모든 고통, 이 모든 서름, 이 모든 어려움, 이 모든 질고 온전히 해결받을 수 있다는 확고한 믿음을 갖고, 그래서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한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처녀와 같이 등과 기름을 동시에 준비하고 언제 주님 오시든지 그 주님 즐겁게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는 은총의 삶을 결단하고 그 삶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며 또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